2장 1절 5절 말씀입니다.
골로새, 골로새서, 세세, 골로새서 2장 1절, 골로새서
골로새서 2장 1절로 5절 말씀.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어떻게 힘쓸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아멘.
오늘은 거룩한 성주일 2020년도 네 번째 주일 찬양 예배입니다. 이렇게 사역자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은혜스럽고 좋은지 모릅니다.
아멘.
이 좋음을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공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시청하는 자들도 공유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일하는 사역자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서로 안 만나면 아쉽고 만나면 즐겁고 그런 관계가 형성이 돼야 돼요.
주여.
그래서 만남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도우시고 계십니다.
아멘.
신령한 은사를 사모하라고 그랬죠. 신령한 은사가 뭐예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은사를 사모하라 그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은 신령하신 원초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신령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또 부실하게 하지 말고 견고하게 해야 돼요. 몸도 부실하면은 안 되잖아요. 마음도 부실하면 안 되잖아요. 부실하면은 어떻게 돼요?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몸이 건강치 못하면 힘들듯이 우리는 부실하게 살지 말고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알맹이가 꽉 차서 하나님께 확실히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러한 견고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걱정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신령한 은사를 주십니다. 견고하게 하십니다. 걱정이 있는 자에게. 또 슬픔이 있는 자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아멘. 슬픔이 있는 자에게 기쁨을 주실 뿐만 아니라 잠긴 사람을 일어나게 해주십니다. 빠져있는 사람을 건져주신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어디에 빠져 있습니까? 물에 빠져 있습니까? 세상 염려에 빠져 있습니까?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줘야 되겠죠?
아멘.
건져주면은 건져준 사람이 어떤 사람이어야 할까요? 건져을 받은 사람이 내 보따리 내놓으라고 하면 안 되잖아. 물에 빠진 사람 건져주니까 내 보따리 내놔라. 그러면서 막 화를 내면서 막 폭행을 하는 거예요. 아니, 생명을 구해준 것만도 감사한데 그 보따리가 문제입니까? 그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주는데 내 보따리 내놔라, 그렇게 역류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는 바로 흘러가야 돼요. 위에서 아래로 흘러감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바로 흘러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살아야 돼요. 건져준 사람에게 감사하고 살아야 돼요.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맨날 달라고만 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달라고 안 해도 얼마든지 주신다니까요. 달라고 안 해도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따따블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궁핍하게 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여유 있게 하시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가면서 신실하게 살게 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넘치는 사랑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은 무슨 사랑이냐? 에로스적인 사랑 가지고는 넘치는 사랑을 할 수가 없어. 그럼 무슨 사랑을 가져야 넘치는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무조건적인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져야 돼요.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을 가지고 넘치는 삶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랑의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넘치는 사랑을 가지고 누구를 사랑해야 된다고요? 형제를 사랑해야 돼요. 넘치는 사랑을 가지고 원수까지라도 사랑해야 돼요. 왜 원수를 사랑해야 된다고요? 끝까지 원수라면 사랑할 필요는 없어. 우리가 원수가 누구예요? 원수마귀 사단이잖아. 우리가 사단을 사랑할 수는 없잖아. 그러나 우리 인간은 사랑할 수가 있어. 왜? 회개하면 되니까. 회개 못할 사람은 하나님께서 아예 붙여주시지 아니하시고 회개할 사람을 붙여주셔서 원수까지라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사역자는 신실하게 살아야 하는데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서로가 위로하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멘.
어디 좀 힘든 데는 없으세요? 하고 서로 돌아보고 상대방의 속사정을 알고 살고 이해하고 살고 위로하고 살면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을까?
아멘.
그러면서 또 내가 주님 앞에 받은 것을 권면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돼요. 권면하고 살면서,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높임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낮아지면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구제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구제하기 위해서 무슨 먹을 것만 주고 돈만 줘야 구제가 아니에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을 주는 것이 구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아멘.
엉뚱한 걸 주면서 구제하고 하면 안 돼요. 해산하는 수고가 없으면 안 돼요. 그런 아픈 그런 과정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렇잖아요. 뭐가 잘 되려면 그냥 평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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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잘 됩니까? 어려움을 통해서 잘 된다니까. 힘든 것을 통해서 극복할 수가 있고 어려움을 통해서 잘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시험을 주실 때는 오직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대들지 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어려움을 주셔서 감사. 이 어려움을 통해서 쉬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면서 쉬워지면서 평안해지면서 감사해지면서 축복이 한량없이 넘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의 말씀을 잘 교육하고 살아야 돼요.
주여.
주의 말씀을 교육하고 살기 위해서는 말씀대로 살면 그게 교육이요. 말씀이 우리를 교육하고 있잖아. 말씀이 우리를 교육하고 또 교육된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잖아.
주여.
믿으라는 그 믿음의 교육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과부와 고아를 돌보는 그런 심정을 가져야 돼요. 궁핍한 자를 돕는 자가 되어야 되고 핍박받는 자를 돕는 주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할 때 덕이 있는 말을 해야 돼요. 말할 때 어떤 사람은 꼭 어떻게 그렇게 그냥 꼭 집어서 들어서 안 좋은 말만 그렇게 골라서 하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어.
그러면서 사람을 갖다 현혹하고 속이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속이는 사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말 잘하고 그냥 꼴까닥 그냥 이렇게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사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는 잘 몰랐어요. 옛날에는 몰랐는데 많이 나도 속고 살았거든요. 지금은 속고 살려고 해도 하나님이 막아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막아주신다니까. 지금 뭐 다단계 그거 조심해야 돼. 다단계 속지 않는 사람이 나도 속았다니까. 아니 세상에 성남에 살면서 목사님 한 분이 아주 신실하시거든요. 근데 핸드폰 다단계에 빠져가지고서 내가 핸드폰 5명이나 소개해줬어. 근데 1원짜리 하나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laughs> 그게 문제가 있겠죠. 잘 어떻게 했으면 되는데 어떤 거기에 문제가 있겠죠. 우리 사모님도 소개했고 우리 아들들도 소개했고 나도 거기서 사고 누구도 소개하고 누구도 소개하고 그랬어.
세상에.
그러면서 또 돈 다단계도 있더라고. 돈 다단계. 돈 다단계 조심해야 돼. 아주 거기에는 조금 이렇게 속는 것이 아니라 왕창 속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주여.
내가 아는 사람은 몇억 속았어. 내가 아는 전신호 목사님은 4억을 갖다가 다단계에다가 꼬라박아버렸어.
서?
4억이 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지만 거기에 꼬라박아서 되겠어요?
큰 돈이 큰 돈이지. 빵 샀어.
차라리 그거 가지고 구제하고 선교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
아멘.
그러면 하늘에 상급이라도 받지.
아,
다단계에서 꼬라박으면 상급도 못 받아. 하급밖에 못 받아. 우리는 상급을 받는 일을 해야지 그 아무 필요 없는 걸 받는 일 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도 양심껏 하는 사람 괜찮은데 그 다가 비양심적이야.
주여.
양심껏 하는 사람은 그래도 손해는 안 보지.
아멘.
그런데 양심껏 하지 않는 사람은 꼭 손해본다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직 주 안에서 손해보는 일을 하지 말고 유익이 발생하는 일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듣기가 싫어서 등을 돌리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누가 말을 하면. 저도 그러다니까요. 얼마나 좋은 말만 옆에서 막 다른 사람은 그래 그래 고개 끄덕끄덕 하면서 그냥 좋아서 얼굴이 해낭나게. 근데 나는 등을 돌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때는 나중에 가보면 그것이 다 허당이야. 참당이 아니라 허당이라니까.
아멘.
우리는 참당을 가져야지 허당 가져서 되겠어요? 허공을 치는 일을 하지 말고 붙잡는 일을 해야 된다니까요. 영혼을 붙잡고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귀를 막고 머리를 팍팍 긁는 사람도 있더라고. 어떤 사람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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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귀를 막고 막 머리를 팍팍 긁는 사람이 있는데 왜 그런가 봤더니 은혜가 안 돼서 그러는 거야. 은혜가 되든 안 되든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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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멘.
은혜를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냥 자연스럽게 주기도 하지만 내가 은혜를 만들어서 은혜 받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 은혜 받지 마라 그러지 않는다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그래 잘했다. 네가 은혜 받았으니까 나도 너에게 은혜를 듬뿍 주리라. 그렇게 말씀하신다니까요.
아멘. 아멘.
미혹을 받지 않도록 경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저는 미혹 받아가지고 손해본 적이 참 많아요. 그리고 그 핸드폰 해가지고 내가 얼마 손해본 줄 아세요? 얼마 손해보지는 않았어.
주여.
3, 40만 원 손해봤어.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 그거는 손해도 아니여. <laughs> 그러더라고. 또 두 번째 손해 많이 봤거든요. 한 70만 원 손해 봤거든요. 그러더니 그거는 손해도 아니여. 매덕 손해본 사람도 있어 그러더라고. 그래. 정말로 감사하네요. 조금 손해봤으니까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을 따라가지 말고 어디를 따라가야 돼요? 저 천국을 향해서 그 나라와 그 의를 향해서 날마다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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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야 돼요. 그거 외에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어. 그 나라와 그 의를 향해서 전진하는 우리 열방 전파교회 세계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